안녕하세요, 강민구입니다. 자, 오늘은 삼각형을 직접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그 삼각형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진 경우에 삼각형을 그릴 때는 사실 뭐 직각삼각형이나 특수각 같은 경우는 뭐 좌표로 바로 그릴 수도 있지만 지금 왼쪽 그림, 이 그림처럼 특수각도 아닌 이런 세 변의 길이를 표현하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표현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느냐 하면 중학교 1학년 때 배웠던 작도를 이용해서 푸는 방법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어떻게 하냐면은 이 B라는 점의 좌표를 원점이라고 일단 생각을 해 보시고요. 그러면 길이가 9만큼 가니까 점 C의 좌표를 9,0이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렇게 됐을 때 4와 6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자, 여기 점에서 보면 원 동그라미 여기를 보면 중심과 한 점을 지난 원이 있는데 여기에 빨간색 역삼각형을 선택을 하면 원의 메뉴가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중심과 반지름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럼 이게 여기를 클릭할 때 여기에 원이 중심이 됩니다. 한 변의 길이가 4니까 반지름의 길이를 4로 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반지름 길이가 4인 원이 그려집니다. 여기가 중심이 되고요. 그 다음 마찬가지로 9에서 한 번 더 반복을 하겠습니다. 클릭을 하면은 반지름을 입력하라고 하는데 이때 6을 입력을 하고 확인을 누르면 반지름 길이가 6인 원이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이 원과 이 원이 만나는 이 교점이 점 A가 되는 겁니다. 이 점에 빨간색 역삼각형을 클릭하면 교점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을 하셔서 여기에 교점에 클릭을 해주시면 교점이 자동 생기게 됩니다. 자, 작도할 때는 원이나 뭐 컴퍼스 길이에 해당되는 부분은 보조선 역할이었기 때문에 이제 이 친구들을 대상에서 제외하면 되겠습니다. 클릭하시면 대상 보이기에 클릭을 해주시면 다 사라집니다. 자, 그러면 이게 점 A가 되고 이게 점 B가 되고 이게 점 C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친구의 직선, 여기에 보면 또 빨간색 역삼각형을 누르면 선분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선분을 눌러서 A에서 B, B에서 C, C에서 A를 만들어 주시면 보다시피 이제 A, B, C와 같은 모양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내심은 어떻게 만드느냐 하면 내심의 정의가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죠. 여기 선분 옆에 보면 직선이 있는데 수직선 표시죠. 여기도 역삼각형을 눌러주시면 수직선, 평행선, 수직이등분선, 각의 이등분선, 접선 뭐 등등 이런 많은 그림들이 이제 선을 그릴 수 있는 메뉴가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 각의 이등분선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물론 여기가 이등분이 돼야 되니 가운데 점이 이제 이등분선이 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자면 B를 클릭하시고 A를 클릭하시고 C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등분선이 완성이 됩니다. 선분으로 클릭을 하셔도 완성이 됩니다. 무슨 소리냐 하면 이 선분과 이 선분의 이등분선을 만들고 싶다면 이렇게 클릭을 하면 자동으로 두 개가 나오는데요. 이거는 외곽의 이등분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꼭지점끼리 연결을 하셔서 만들어도 됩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로서는 이 선과 이 선의 교점이 현재 이 점이 이제 내심이 되겠죠. 그럼 아까 전에 두 번째 교점을 클릭을 하셔서 일단 내심 자리 일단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 점 D 좌표도 잡아야 되니까 여기 교점을 한 번 더 클릭해 주시면 이제 점이 다 잡혔습니다. 그리고 항상 하는 얘기지만 원과 직선은 보조선의 역할이기 때문에 다 가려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직접 선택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직선을 전부 다 클릭하시면 세 개가 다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우클릭을 하셔서 대상 보이기 클릭을 해주시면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선분을 클릭을 하셔서 맞아 연결을 해주시면 이제 삼각형 ABC와 이제 점 I와 점 D 부분이 다 표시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동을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클릭을 하셔서 이제 좌표축과 이제 격자를 다 없애버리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제 제가 그림을 그리면서 설명을 드릴 거지만 여기에 있는 원본 크기와 여기에 있는 이제 그림 작업의 크기가 같으면 조금 희미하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흐리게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그림을 그릴 때 조금 더 크게 그려서 이제 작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림 확대 및 축소는 마우스 휠로 위로 올리면 확대되고 아래로 내리면 축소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적당히 확대 및 축소를 해주시고 전 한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또 원, 중심과 반지름을 다시 역삼각형을 클릭해 보시면 쭉 내려가시면 한 7번째 칸에 보면 세 점을 지나는 원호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얘를 클릭을 하셔서 AB의 길이를 표현하겠습니다. 이렇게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B를 누르고 아무 때나 한 곳에 누르고 이제 C 위치에 누르면 됩니다. 물론 좀 뚱뚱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너무 이렇게 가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동을 눌러주면 비교를 해보시면 여기는 점선이 돼 있는데 여기는 실선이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여기 이미 세 개가 클릭이 돼 있죠. 요거 누르고 컨트롤 키 누르고 클릭, 또 컨트롤 키 누르고 클릭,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 녀석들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우클릭을 하셔서 설정 사항으로 들어가 보시면 오른쪽에 선 굵기, 그리고 뭐 직선 불투명도, 그리고 밑에 보면 선 스타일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스타일에 들어가셔야 돼요. 설정 들어갔을 때 기본으로 먼저 뜨는 경우가 있죠. 그러면 여기 세 번째 스타일을 눌러주시면 선 굵기가 나오는데요. 선 굵기는 점선은 선굵기는 3으로 해주시고요. 직선 불투명도는 100으로 맞추겠습니다. 이게 좀 더 진하게 나오죠. 그리고 선 스타일은 점선으로 하시면 되는데요. 여기 요 선을 많이 씁니다. 요 보이시죠? 요거 쓰셔도 되고 그 밑에 있는 요 점을 쓰셔도 됩니다. 뭐 쓰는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 다르니까요. 저는 점선으로 하겠습니다. 자, 점선으로 아니, 자, 교체를 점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는 이제 닫아주시고요. 아까 너무 뚱뚱하다 싶으면 요 가운데 점을 잡고 쭉 당겨 주시면 이제 예쁜 모양으로 이제 나오게 됩니다. 한 요 정도로 잡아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야 되는 게 바로 선분입니다. 선분도 자세히 보면 클릭을 하셔서 선분 있는 부분에 다 클릭하셔서 우클릭을 하셔서 설정사항에 들어가시면 선 굵기는 5로 되어 있는데 직선 불투명도가 70 정도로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조금 흐려 보이는, 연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걸 무조건 불투명도는 100으로 맞춰주시는 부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큰 차이는 없지만 되돌리기를 해보면 아까보다는 훨씬 더 연해졌죠? 자, 차이점 보이죠? 여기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지만 나중에 출력할 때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알파벳 숫자를 이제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A는 2라고 하는 슬라이드라는 게 있는데 여기를 또 역삼각형을 클릭해 보시면 두 번째 칸에 텍스트라는 게 있습니다. 자, 요게 이제 문자를 입력을 하는 거고요. 텍스트를 눌러서 요쯤에 클릭을 하면 편집창이 뜨는데요. 자, A는 로만체이기 때문에 그 백슬래시 요 부분 하면 됩니다. 그 백스페이스 바로 밑에 있는 거죠. 자, 요거는 뭐 프로그래밍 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고요. 자, 그리고 한글 작업할 때도 우리가 로만체 쓸 때 쓰는 백슬래시 기호입니다. 자, 요 상태에서 로만체이기 때문에 RM을 쳐주고 한 칸 띄운 다음에 대문자 A를 눌러보시면 여기에 미리 보기에 이미 로만체 A가 뜹니다. 근데 그냥 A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뭔지 아시겠죠? 로만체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백슬래시라고 RM을 누르고 한 칸 띄우고 이제 A를 하면 이제 로만체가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확인을 눌러주면 이제 A가 완성이 되죠. 글씨가 너무 작죠. 그래서 우클릭을 A에 손가락 표시되어 있을 때 우클릭을 하셔서 그럼 텍스트에 대한 이제 메뉴가 뜨는데요. 또 설정사항에 들어가 보시면 텍스트에 클릭을 하시면요. 작게가 아니고 크게로 이제 클릭을 한번 하셔서 확인을 눌러서 여기 닫기를 누르면 이제 크기가 좀 크게 나옵니다. 그럼 여기에 일단 A를 이제 놔두고요. 그 매번 할 때마다 또 이렇게 눌러서 텍스트를 눌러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RM을 누르고 또 B를 누르고 그다음 확인을 누르고 또 우클릭하셔서 또 텍스트를 크게 이런 식으로 해서 닫기 하면 이거 언제 다 하겠어요? 너무 복잡하죠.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하면 이 친구를 일단 배치를 해놓고 컨트롤 C를 눌러서 복사를 한번 한 다음 컨트롤 V를 누르면 여기에 B가 한 개 더 생깁니다. 여기 지금 B가 겹쳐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으로 옮겨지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B를 한 번 더 더블 클릭하시면 이 부분을 I로 바꿔주고 또 컨트롤 V를 한 번 더 누르면 또 B가 생성되죠. B가 지금 두 개가 겹쳐져 있는 건데요. 또 B에서 열로 옮겨서 이제 더블 클릭하셔서 D로 바꿔주고 또 컨트롤 V 하면 또 밑에 B가 또 생기죠. 또 이 친구를 끌어다가 여기 놔둔 다음에 이제 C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알파벳 위치도 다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 한 번 더 컨트롤 V를 해주시면 컨트롤 V를 해주시면 B가 한 개 더 생기죠. 이거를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숫자 4를 이제 입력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숫자 4를 입력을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뭐 얘는 이제 길이 조절용이니까 여기 냅두고요. 4를 여기다가 놔두니까 이상하죠. 지금 겹쳐서 보입니다. 이 점선은 안 보이게 가려야 되거든요. 자, 가리는 방법은 아까도 텍스트 여기 보면 또 손가락이 뜰 때 우클릭을 하셔서 설정사항으로 들어가시면 또 아까 전처럼 텍스트가 뜨죠. 이 텍스트를 클릭하는 게 아니고요. 그 옆에 보면 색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색상을 클릭을 하시면 글자 색도 원하는 색깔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글자 색을 바꾸는 게 아니죠. 우리는 뒤에 있는 부분을 가리기 위해서 이 배경색이라는 게 있습니다. 글자색 바로 밑에 보면 배경색을 눌러주시면 이제 배경색을 여기 위에 보면 흰색으로 눌러주시면 배경이 흰색으로 요 테두리 부분이 배경이 흰색이 되고 나머지 부분이 가려지는 겁니다. 자, 요 정도로 보시면 4가 가려졌죠. 자, 요거를 살짝 적당히 옮겨주시고요. 요 점으로 이렇게 크기 조절이 됩니다. 자, 조절이 다 됐으면 이 점을 뭐 가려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닫고 다시 이제 컨트롤 V를 하면 또 B가 복사되니까 그러면 또 다시 또 색상에 들어가서 또 배경색을 흰색으로 정해야 되죠. 또 번거롭잖아요. 그러면 4를 클릭을 하셔서 컨트롤 C에서 V를 하면 4가 한 개 더 생겼습니다. 이 친구를 한 요쯤에 갖다 놓죠. 자, 그러면 설정되어 있는 상태로 가니까 더블 클릭하셔서 4 대신에 이제 6으로 입력을 해주시고요. 또 컨트롤 V를 하면 밑에 4가 한 개 더 생기죠. 이 4를 이제는 이쪽으로 끌어당겨서 여기에서 더블 클릭하셔서 9로 바꿔주시면 자, 모든 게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조금 뭐 뚱뚱하다 싶으면 좀 줄여주시고 날씬하다 싶으면 조금 늘려주시면 됩니다. 자, 보기 좋게 배치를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여기서 자세히 보면은 모든 점들이 다 없고 내심 부분에만 이렇게 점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을 전원 다 클릭을 해주시면 이제 그럼 I까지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여기 내심 부호 부분만 이제 클릭을 한번 해주시면 요 친구만 설정이 안 되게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 점을 다 클릭을 하셔서 우클릭을 하셔서 대상 보이기를 해버리면 내심까지 지워지는데요. 아까 내심이 아까 전에 D였으니까 요 부분만 이렇게 살려도 내심 부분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점의 포인트는 설정사항에 들어가셔서 점의 색상을 검정색으로 해주시고 스타일로 들어가셔서 저는 완전 검정색으로 해서 크기를 한 6 정도로 맞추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를 닫아주시면 이제 뭐 I를 조금만 옮길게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왼쪽과 오른쪽의 그림이 거의 똑같아졌죠. 만약에 뭐 조금 더 예쁘게 하고 싶다면 여기서 이제 조금만 더 위치를 밸런스를 잡아주시면 좀 더 예쁘게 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타가 없는지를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A도 맞고 4, 6, I 위치와 B와 D, 9, C 다 맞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하면 윈도우 키와 Shift 키 그리고 S를 동시에 누르면 화면 캡처 모드가 됩니다. 이게 윈도우 11부터는 프린트 스크린만 눌러도 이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쭉 긁어서 캡처를 하면 캡처가 뜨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왼쪽에 있는 한글 파일에서 이제 넘어가서 엔터 키를 한 다음 여기에서 컨트롤 V에서 붙여 넣어 주시면 이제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자, 글자처럼 취급을 해 주시면 자, 이 부분을 확대해 볼게요. 자, 그림이 너무 크죠? 맞죠? 근데 이 그림을 원본과 비슷한 크기로 싹 줄여보면 굉장히 선명하고 예쁜 그림이 완성이 됩니다. 누가 봐도 요 그림 위에 그림보다는 밑에 그림이 조금 더 예뻐 보이죠? 조금 더 줄여도 상관없습니다. 출력을 했을 시에 훨씬 더 예쁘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림에 오류가 없죠? 그러면 이 친구를 지워주시고 문제를 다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완성을 잘 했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해서 보겠습니다.
괜찮죠? 이 정도로 하니까 훨씬 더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해보니까 어떤가요? <laughs> 좀 처음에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저도 그랬거든요. 근데 이게 강의를 하는 버전을 했기 때문에 속도가 좀 느린 거고, 이제 혼자 적응이 되면 속도가 굉장히 빨라져서 아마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 그림은 중학교 2학기 내용이 많다 보니까 중1이나 중2 위주로 일단 강좌를 개설을 할 계획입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